어.
이 포장 때문에 그 이어서 활딱고기에서 우측을 해갖고 성안으로, 성안으로 해서 정상 가야 돼요.
음. 아, 그리 올라가야 되네. 아, 아, 여기, 그럼 이거 못 보네. 마애여래좌상 이거는. 입상.
예, 예. 아예 방향이 틀리지. 그리고 이어서 갔다가 이리 내려와야 돼요.
아, 이리도 오던데, 사람들이.
야, 이 일로, 일로 내려와요. 일로 내려오면 얘는 그, 그, 저, 도로 깔아서 한참 내려와. 한참 내려와.
아, 그래, 바로 내려놨네.
예.
금오산 등산로에 대한 설명을 듣고 난 뒤 금오산 관리소 주차장을 출발하여 금오산 정상을 오릅니다. 어딜지가? 우리나라 최초로 도립공원으로 지정되고 자연보호운동의 발상지기도 한 금오산은 해발 구백칠십육 미터의 평지 돌출형으로 산세가 가파르고 기암절벽과 수림이 잘 어울린 산입니다. 금오산에는 유난히 돌탑을 자주 만날 수 있는데 돌탑 이십일 세기 새천년을 맞아 스물한 개의 돌탑을 세웠답니다. 금오산에는 금오산의 정상부와 계곡의 이중으로 축조한 금오산성이 있습니다. 그 규모는 외성의 길이가 약 삼천칠백 미터, 내성이 약 이천칠백 미터이며 고려시대 이전부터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또 하나의 돌탑을 지나면 지하 백육십팔 미터 암반층에서 솟아나는 맑고 신선한 양질의 지하수인 영흥정을 만납니다. 여기서 시원한 물 한 모금을 마십니다. 아, 물맛 끝내준다. 진짜 시원하네. 물맛이 너무 좋고 아주 시원했습니다. 수질검사 결과도 자신있게 공개해 놓았습니다. 여기가 케이블카 종점입니다. 여기까지 케이블카가 올라옵니다. 금오산 케이블 종점 부근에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팔 교구 본사인 직지사의 말사 해운사를 만납니다. 말의 길재가 해운사와 해운사 뒤에 있는 도성굴에 은거하며 도학을 익혔다고 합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 폐사되었다가 그 후 복원이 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데크 다리를 지납니다. 아따, 금오산 경치 좋다. 금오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구간에는 등산로 보수공사가 한창입니다. 팔닥고개 쪽으로 올라갈 수 없고 우회전해서 올라가는 정상길이 있습니다.
우회, 우회, 우회 등선을 해갖고, 해갖고 이제,
해발 사백 미터 지점에 위치한 수직 이십칠 미터 높이 대헤폭포를 만납니다. 일명 대해비폭이라고도 하며 물소리가 금오산을 울린다 하여 명금폭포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 요즘 물이 흐르지 않아 폭포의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등산로를 막아놓고 공사 중이란 간판이 여기저기에 붙어 있습니다. 깔딱고개 구간은 임시 폐쇄 등산로가 되어 있는 바람에 성안 쪽으로 우회를 해야 금오산 정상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성안까지 오르는 이 킬로미터 우회 등산로는 철계단이 없는 완만한 숲길입니다.
아, 오르막이다.
우회도로는 가파른 오르막이 있으면 그 다음은 편안한 평지길이 이어집니다.
빰 맞나 이게? 산밥이 맞나 보이네. 아, 산밥 안 굴지. 아, 그래. 벌써 밤나무네. 와, 여기 밤나무 엄청 많다. 가을에. 와, 계곡이다. 성안 계곡이가.
숲속 오르막길이 끝나자 연못 같은 습지지대가 나타납니다. 여기서부터는 평평한 분지나 다름이 없습니다. 평지길을 따라 걷습니다. 습지가 있는 산자락에 금오산성 중수 송공비가 있습니다. 홍성대원군이 국방을 튼튼히 하기 위하여 수축을 하였답니다. 이곳은 금오산 정상에서 팔백 미터 내려온 지점으로 천년분지에 성안마을이 있었던 자리입니다. 성안에서 금오산 정상으로 오르는 육백 미터는 숲속길의 완만한 경사로 어렵지 않게 오를 수 있습니다.
와, 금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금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금오산 정상은 해발 구백칠십육 미터 현월봉이며 경북 구미와 칠곡, 김천의 경계에 자리한 산으로 아도화상이 노을 속으로 나는 황금빛 까마귀 금오를 보고 금오산이라 이름 붙였다고 전합니다. 금오산 정상에서 보는 전망은 거침이 없습니다. 낙동강이 굽이 흐르는 구미 시가지가 손에 잡힐 듯 합니다. 금오산 정상에서 헬기장 방향으로 내려가자 수도꼭지에서 흘러나오는 샘물이 있습니다. 여기서 물 한 모금 마시면서 하산을 시작합니다. 정상에서 약사암을 경유하여 마애석불과 오형돌탑을 보고 난 뒤 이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법성사로 내려갈 겁니다. 약사암은 대한불교 조계종 제팔 교구 본사인 직지사의 말사로 금오산 정상의 약사봉 아래에 자리잡고 있습니다. 약사암은 신라시대에 창건되었다고 전해지고 있으나 당시의 유물은 발견된 바가 없습니다. 약사암 내부에 신라말 또는 고려 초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화강암으로 조성된 석조 여래좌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약사암 중에서 가장 경관이 빼어난 구름다리와 범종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름다리는 입구를 막아 놓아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마애여래 입상으로 가는 동안 일백구십사 계단도 만나고 돌탑과 기형개석도 만납니다. 마애보살 입상은 금오산 정상 부근 구부능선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고려시대 불상으로 높이가 오 점 오 미터에 이릅니다.
마애보살 입상은 병풍처럼 펼쳐진 자연바위 모서리 부분에 조각을 하였고 부드러운 선이 아름답고 입상은 인자한 부처님의 미소를 머금고 있음을 느낍니다. 얼굴은 비교적 풍만하면서도 부피감이 있으며 가는 눈, 작은 입 등에서 신라보살보다는 다소 진전된 특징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애보살 입상에서 백 미터 거리에 오형돌탑이 있습니다. 올려다 보이는 왼쪽의 백운봉 아래 절벽 암벽, 그리고 건너다 보이는 칼다봉 능선이 시원하게 조망되는 이곳 절벽 위 반반한 곳에 오형돌탑을 쌓았습니다. 금오산의 오자와 손자의 이름에 형자를 따서 오형돌탑이란 이름을 만들게 되었는데 죽은 손주를 그리는 안타까운 마음에 하나 둘씩 쌓은 돌탑이라고 합니다. 손자를 잃은 안타까운 사연이 담겨있는 오형돌탑, 그 누가 이 석탑을 쌓아 올렸을까? 지금도 돌탑 쌓기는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애 여래 입상과 오형석탑을 둘러보고 다시 갈림길로 나와서 법성사로 줄곧 하산을 합니다. 약 한 시간 동안 가파르고 험난한 구간과 돌길을 미끄러지듯 내려왔습니다. 날머리인 법성사에서 발걸음을 멈추면서 금오산 산행을 종료를 합니다. 감사합니다.